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삼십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과 장애인보호작업장, 코로나십구 예방이 일선 보건소 직원들의 격려성금 전달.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윤동인, 과 장애인보호작업장, 원장 윤대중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지난 사일 성금 오십만 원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일선에서 고생하고 있는 보건소 직원들에게 전달했다. 동두천시 보건소에서는 연일 계속되는 격무에도 장애인 복지시설의 감염병 예방을 위해 방역활동과 마스크 배부 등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이에 복지관과 보호작업장 직원들은 고마운 마음을 담아 성금을 전달했다. 성금을 전달받은 이승찬 보건소장은 장애인 복지시설 종사자분들의 격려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밝히고, 다만 공직자로서 본연의 업무를 하고 있을 뿐이니 격려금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돕기에 사용하겠다면서 성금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하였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코로나십구 예방 위해 재가 장애인의 마스크 전달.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재 휴관 중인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윤동인 에서는 복지관 무료급식소 이용인을 중심으로 전화 상담을 실시하고 복지관 식당을 이용하지 못해 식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재가장애인 칠십여 명에게 밑반찬 지원 서비스를 진행하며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마스크 배부도 함께 진행했다. 이번에 전달한 마스크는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기부한 후원금으로 구입했으며 일부는 동두천시청으로부터 지원받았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 주 일 회 제공하는 밑반찬과 함께 확보한 마스크를 장애인 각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전달하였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다중이용시설 휴관 방침에 따라 임시 휴관 중으로 휴관 기간 동안 자체 제작한 감염병 예방 및 대응을 위한 안전관리 매뉴얼에 따라 장애인들에게 매일 안부전화를 드리고 있으며 복지관 소독 및 환경 정비를 통해 감염병에 대응 중이다. 송내동 새마을부녀회, 사랑이 담긴 밑반찬 나눔 봉사. 동두천시 송내동 새마을부녀회 회장 안혜순은 지난 오일 어려운 이웃과 따뜻한 온정을 함께 나누고자 관내의 저소득 독거 어르신과 장애인 가구 등 총 십육 가구의 사랑의 밑반찬을 전달해 따스한 감동을 주었다. 송내동 새마을부녀회에서는 소불고기 숙주볶음, 두부조림, 깍두기, 깻잎 무침 등 영양가 있는 반찬을 정성껏 준비하여 전달하면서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소외된 이웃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까지 연계하며 따뜻한 송내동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최순일 송내동장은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상황인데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솔선수범하여 밑반찬을 준비해준 부녀회 위원님들께 너무 감사하다. 항상 부녀회 위원님들과 함께 노력하겠다 는 감사 인사를 전했다. 코로나십구 잡는 상패동 새마을협의회. 동두천시 상패동 새마을협의회 회장 마익수는 지난 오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상패동 버스 정류장 열아홉 개소 및 다중 밀집지역을 중심으로 방역을 실시했다. 마익수 새마을협의회장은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유입 차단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기 위해 자체 방역에 나서게 됐다며 코로나십구의 차단에 대한 의지를 밝혔다.
또한 진영호 상패동장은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에 감염병 예방을 위해 적극 앞장서준 상패동 새마을협의회 회원들께 깊이 감사드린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생연 일동 홀몸 어르신을 위한 희망의 반려식물 나눔. 동두천시 생연 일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장화자는 지난 오일 홀몸 어르신 가족 만들기 사업으로 저소득 및 몸이 불편한 홀몸 어르신 오 가구를 방문해 반려식물로 붉은색 제라늄 화분을 전달했다. 반려식물을 전해받은 김모 할머니는 작년 어버이날에 가져다준 반려식물도 일 년 동안 잘 키워 큰 화분으로 옮겨 심었는데 이번 반려식물도 정성 들여 잘 키우겠다며 고마움을 표했다. 반려식물 전달은 관상용이나 공기정화 등 식물의 기능뿐만 아니라 정신적 안정과 성취감에 도움을 주는 등 치매 예방과 외로움 치유의 효과가 있어 홀몸 노인의 정서적 안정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동두천시 무한돌봄센터 코로나 열아홉 대응을 위한 사례관리 추진계획 수립. 동두천시 무한돌봄센터는 지난 삼 일 코로나 십구의 전국적인 확산과 위기경보 심각단계 격상에 따른 통합사례관리 추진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다. 이번에 계획은 현재의 상황을 반영한 통합사례관리 사업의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 통합사례관리 운영과 수행 인력의 안전성 확보, 신규 복지사각지대 지원 방안 등에 대해 총체적으로 수립했다. 동두천시 무한돌봄센터는 코로나 십구 위기경보 단계 하향 조정 시까지 유무선전화 등 비대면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여 통합사례관리를 실시하되 신규 복지사각지대로 발굴된 위기가구는 신속한 가정 방문을 통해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박정석 복지정책과장은 코로나 십구로 인한 업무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례관리 가구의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복지사각지대 가정 방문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코로나 십구 예방수칙을 준수하겠다고 밝혔다. 송내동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부녀회 코로나 열아홉 대비 방역활동 실시. 동두천시 송내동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부녀회원들은 지난 이일 코로나 십구에 대비하여 방역활동을 실시하였다. 이날 방역은 지난달 이십삼 일 위기평가회의에서 코로나 십구의 감염병 위기경보가 경계에서 심각 수준으로 격상되고 최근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하는 상황에서 감염병 유입 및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조치로 실시되었다. 이번 방역활동은 송내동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부녀회원 열 명이 참여하여 보건소 물결표 사인 신시가지 물결표 사인 아차놀이 구간의 버스 정류장 열세 개소를 두 개조로 나눠 실시하였다. 방역활동은 앞으로 약 한 달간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버스 정류장을 위주로 주 이 회 실시될 예정이다. 조한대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장은 이번 코로나 십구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방역에 총력을 기울여 주민 여러분들께서 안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안혜순 새마을부녀회장은 현재까지 동두천에는 확진 환자가 없지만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안전한 송내동 만들기에 힘을 쓰겠다고 말했다. 군포시 코로나 열아홉 방역에 시민들 동참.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군포시 방역작업에 일반 시민들도 참여하고 나섰다. 군포시는 민간인들로 구성된 시 자율방재단과 동별 자율방역단이 삼월 삼일부터 방역활동을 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번 방역은 코로나 십구 심각 단계가 해제될 때까지 계속될 예정이며 군포시 자율방재단 백육십 명과 열한 개 동별로 십 물결표 사인 스무 명의 직능단체원들로 구성된 동별 자율방역단이 참여하고 있다. 이들 군포시 자율방재단과 동별방역단은 마스크 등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분무기 등을 이용해 관내 공원 백이십구 개소 및 정류장 등 다중이용시설과 취약시설물들을 집중 소독하고 있으며 시는 장비와 약품 등을 지원하고 있다.
군포시는 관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인근 지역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전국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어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방지하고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방역활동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군포시 이천이십 년 군포철쭉축제 전면 취소. 군포시는 사월 개최 예정이었던 이천이십 년 군포철쭉축제를 전면 취소한다고 밝혔다. 군포시는 코로나십구가 감염병 위기경보 심각 단계로 격상되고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가파르게 증가함에 따라 당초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사일간 개최할 예정이었던 군포철쭉축제를 전면 취소하기로 결정하였다. 한대희 군포시장은 일 년 동안 철쭉축제를 기다려온 관람객과 지역 소상공인에게 죄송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이 최우선인 만큼 이천이십 년 철쭉축제를 취소하고 추후 위축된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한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밝혔다. 군포철쭉축제는 철쭉공원과 차 없는 거리, 초막골 생태공원 등에서 개최되는 도심 속 시민축제로 지난해 관광객 이십육만 명이 군포시를 방문하였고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 연속 경기관광대표축제로 선정되어 경기도 대표 봄꽃축제로 자리매김하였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군포시청 문화체육과 예술팀 지역번호 공삼일 삼구공 공육육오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